뚜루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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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뚠뚠뚠뚠뚠. 자, 여러분들 오셔서 열어주시면 됩니다. 방대대로 좌측이든 오른쪽이든 솔라 시크릿이나 시크릿 포탈이 뜬다면 50만 gem을 드리고 있어요. 이게 솔라 신하네. 다시 한번 까볼래? 나 뭐 탔음? 슛! 오케이! 이게 나야. 오케이! Thank you! 자, 오른쪽 가고요. 네, 왼쪽은요? 더 mimic 할 생각 없음. <clears throat> 약간 그거 있는 것 같아. 데미지 1등으로 이기면은, 포탈 그거 안 되는 것 같은데? 루나, 솔라 루나 말고는 안 하냐고? 아니요, 다른 것도 합니다. 근데 솔라는 뜨면은 준다는 거. 다른 것도 해요? 네, 솔라는 뜨면 준다는 거. 다른 포탈에는 없어요. 있었는데요? 아니요, 없어요. 그냥 샤이니로 뜨면은 한 해만 좋음. 한 해만 VIP 받음. 자, 그래서 얘들아, 이거 없어? 여기 모였는데 포탈이 없는 거야? 다른 외국인들도 지나가다가 여기 사람들 왜 모여있지? 뭔가 오나? 뭔가 오나? 큰 거 오나? 큰 거 오나 하면서 대기 타고 있는 거 아니야? 들어갔어. 큰 거 오나? 큰 거 오나? 하다가 들어갔어. 아, 뭐야, 한 명, 뭐야, 다 들어왔네. Good. 큰 거 왔어? 루나? 아, 루나 포탈 딱 떠가지고 루나 딱 먹었는데 그게 딱 알맞게 딱 샤이니로 딱 안 나와주나? 아, 나 눈앞에 깔리는 거 아무거나 들어가가지고 미안. 아무거나 들어가버렸지. 오늘 밤 미쳐 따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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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을 비켜라 찢었다. 아하 따라와라라라라라. 한영이 자꾸 캐릭터가 이동이 안 되는데 무슨 문제인가요? 그거 아닌가? 한영버그 아니면은 그 키보드에 지우는 키 있죠? 지우는 키 아래 버튼이 하나 있거든? 키보드에? 그게 눌렸을 경우도 이동이 안 됩니다. 맞지 않아요? 그렇게 총 두 가지 문제가 있어요. 두 가지.
이번에 이 악 물고 들어간다. 미쿠미쿠빔 쏠 거예요. 아, 그거 뭐야? 3, 2, 1, 1, 2, 3였나? 1, 2, 3, 뭐 3, 2, 1이었나? 모르겠다. Are you ready인가? 그 다음에 미쿠미쿠빔 하면서 쏘는 거? 그 쇼츠에 한동안 잠식당했었음. 내리기만 하면 다 그거였어요. 근데 지금은 좀 사라졌습니다. 그래, 유행하는 쇼츠는 대체 누가 만드는 걸까? 날 봐서 좋았다고? 그런 거구만. 영광이었어요. 둔둔둔둔둔. 노래 좀 바꾸자. 아니, 비비기가 힘들어. 사람들이 많아서. 그래서 잘 비벼야 돼요. 이것도 비비는 사람들만 비벼. 진짜 내 이동 경로를 미리 캐치를 해야 돼. 루시아, 왜 이렇게 다른 사람들 시청자 언급을 왜 하는 거야? 밥 먹고 나갔지. 여러분들, 고깃집 있죠, 고깃집. 고깃집을 가죠. 고깃집 가면은 손님이 왔다가 밥을 먹고 가잖아. 어? 그러면 그 손님들이 계속 있는 거 아니잖아요. 그냥 먹고 가게끔 놔둬. 왜 이렇게 사장님한테, 사장님 지금 손님 나간다! 손님 나간다! 우와, 손님 나간다 저기! 야, 안 붙잡아? 시청, 지금 가게 손님 30명 있었는데 지금 20명으로 준다? 쟤 잡아야 되는, 집에는 가야 될 거 아니야, 밥 먹었으면, 씨. 그래, 안 그래요? 프로필이 무지개야? 크게 안 보여서 무지개가 안 보임. 우선은 멋져요. 축하해. 루시, 알겠냐고. 지 듣고 싶은 얘기만 안 해줘. 내가 말하는 거 대답도 안 해주네. 총 맞을래 너? 데스건이라고 있는데. 그 채팅 못 치게 막거나 아니면은 채널에 못 들어오게 하는 그 데스건 하나 있거든요. 총 맞을래 너?
힝. 디스코드에 올려, 디스코드에. 눈여겨보겠어, 너. 너가 하는 행동이 한 해를 악마로 만들 수가 있고 천사로 만들 수 있습니다. 아시겠습니까? 이 방송 채널 주인장 한해는 여러분들에게 전사가 될 수도 있고 악마가 될 수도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. 아시겠습니까? 한해의 말을 잘 듣고 따라오신다면 시크릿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. 시크릿을 얻고 싶으시면 한해의 말을 잘 경청하십시오. 우와! 정방의 힘찬 함성 키보드 발사! <laughs> 야! <laughs> 와! 야, 두 배는 자제하고 길게 치면 되잖아. 야, 나부시가 다 밴 때린다. <laughs> 야! <laughs> 도망쳐! 나부시가 때린다! <laughs> 나부시가 다 회초리 든다. <laughs> 자, 여러분들은 본 교관이 있는, 한해가 있는 서버로 오셔야지만 포탈을 탈 수 있다는 거. 포탈을 열어주는 사람한테는 언제나 감사의 인사를 해줬으면 고맙겠습니다. 냠냠, 나도. 헉! 이 귀는 꼭 챙겨야지! 그거 맞아? 어머, 이건 꽃! 아니, 꽃이 뭐야? 이건 꼭 참석해야 돼! 아니, 뭐, 근데 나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, 왜 이런 게임에는 맵 중간중간에 왜 Easter egg 안 넣냐? 보통 이런 맵에 Easter egg 같은 거 넣어놔가지고 좀 그런 거 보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. 좀 에바 아닌가요? 보통 이런 데는 Easter egg 하나 정도 넣어줘야 되는데.
너무 아쉬워. 맵을 군데군데 둘러봐도 아, 그냥 잘 만들었구나 이걸로 끝이어가지고. 방금 여러분들은 시크릿 유닛 한 해를 보셨습니다. <laughs> 시크릿 유닛. 야 0.00001%야? 쩐다. <laughs> 이거 봐.